모두가 잠든 서울의 밤. 당신의 차는 무사하십니까? 내 차를 지키기 위한 최후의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 녀석이 알고 싶다 해서 확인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실제 상황 더 벙커 그 녀석이 알고 싶다의 김지호입니다. 요즘 서울의 한 주택가에서 주차 시 차량이 훼손되는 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사람들의 인적이 드문 야간에 벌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사건인지 피해자를 만나봐야 되겠습니다.
피해자의 차량이 주차된 곳은 일반 주택가 골목.
이거 들어가고 귀신하고 내가 잡으면 먹어 들어서 그냥 아이씨.
아, 이 부분이요?
그런데 취재를 하던 도중 또 다른 피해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 제가 얼마 전에 저기다 차를 댔는데 아, 어떤 가 와갖고 타이어 뻥크대고 도망갔잖아요. 아, 진짜 어이없어갖고.
아, 차 뺀 지 며칠밖에 안 됐는데 어떤 새끼 잡히지 말아봐.
진정하시고요.
아, 진정하게 됐냐고요 지금.
아니, 진정하시고.
골목에 주차되어 있는 차들은 테러를 당하고 있었는데요. 저희 제작진은 피해자들의 블랙박스 영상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과연 골목에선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그날 밤으로 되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괜찮아?
주택가 골목에 주차된 피해자의 차량에 있던 블랙박스 영상입니다. 어둠이 짙게 깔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때 골목 입구에 나타난 한 차량. 그가 피해자의 차로 다가오더니 피해자의 차량을 긁고 유유히 사라집니다.
이 블랙박스 있으면 뭐예요? 좀만 어두워지면 사람 얼굴이고 그냥 차량 번호가 하나도 안 나온다니까요? 차요, 다 긁고 가요, 다. 하나도 안 지켜, 하나도. 이 거지 같은 거 진짜.
또 다른 피해자의 블랙박스 영상. 이 차는 삼 일간 골목에 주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으슥한 밤이 되자 한 남자가 차량으로 다가옵니다. 차에 뭔가 하려는 순간 영상이 끊기고 말았습니다.
아니 보면 저 맞다 싶었는데 끊기는 거야. 어떤 열이 안 바뀌었냐고 주고 사가지고 이게 얼마짜리인데. 아, 아, 나 이거 안
내 자리에 어? 주차를 왜 해가... 그런데 며칠 전 또 다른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어두운 골목. 그 안에서 은밀하게 이루어지는 사람들의 모습이 적나라하게 찍혀 있었는데요. 이 모든 상황이 촬영될 수 있었던 것은 제보자의 이 블랙박스 때문이라고 합니다.
야간에도 선명한 화질로 촬영이 되는 블랙박스. 어떻게 블랙박스가 야간에도 선명한 화질로 촬영이 가능한 걸까요?
저희 그 녀석이 알고 싶다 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호씨, 이 차의 최고의 커스텀은 뭐죠?
네. 네, 이 차에는요, 이천십오 년형 최첨단 블랙박스를 장착했다는 건데요. 이 블랙박스는요, 사고 예방은 물론이고요, 차량 점검까지 해주는 아주 똑똑한 녀석입니다. 이 블랙박스의 경우 야간에 super night vision 기능이 작동되면서 일반 화질보다 열 배 밝게 촬영이 되는 것인데요. 야간 촬영 기능이 꺼진 경우 제 얼굴도 분간이 가지 않는군요.
야간 촬영 기능의 차이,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내 차를 위협하는 모든 것들은 이 블랙박스에 담겨질 것입니다.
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 차를 지켜주는 블랙박스. 이젠 안심하고 주차하십시오. 야, 이게 다 찍힌 거야?
오, 야,
야, 밤인데, 야, 야, 그러니까 그 소리도 다 들어오나?
화질이 너무 선명한데?
아, 감독님 욕한 거 다 들어가려나?
너 욕했어?
너도 했잖아.
뭔 소리야, 나 안 했어.
했잖아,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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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 그냥 선명한 화질과 녹화 시간을 자랑하는 이 블랙박스.
야, 어, 야, 야. 당신의 차를 지키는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요? 아쉽게도 제보하신 차량의 범인은 미궁 속으로 빠져버렸지만 내 차를 지키는 아주 좋은 방법은 찾아냈습니다.
여러분들의 차는 안전하십니까? 지금까지 그 녀석이 알고 싶다의 강환서였습니다.
김재호.